이봐! 이 빌어먹을 자식들! 네가 여긴 어떻게... 키미마로, 네가 어떻게 여길... 몸은... 네 몸 상태는 이미... 진짜 망할 놈의 산송장이 이미 너무나 늦어버렸다며. 다음 그릇이라는 말이냐? 망할 놈들, 단숨에 처리해주마! <laughs> 저 자식은 그림자 분신술 하나만 믿고 설치는 전형적인 근거리형 멍청이. 그리고 저 자식은 그림자 술법으로 적의 움직임을 봉쇄하는 중거리형. 하지만 머리가 비상한 소대장이고. <laughs> 어서 덤벼, 이 쓰레기들아! 하! 너희 같은 쓰레기들은 한꺼번에 다 덤벼도 소용없다 이거야! 덤벼보라고! 젠장, 지금 날 속인 거야? 팀워크는 무슨 놈의 팀워크야! 이 빌어먹을 쓰레기들아!